우리 말씀의 제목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가난한 자를 보살피는 자. 네, 우리나라 그 역사를 보면은 이제 5000년 역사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최초의 나라가 고조선이라고 하면서요. 그 이후에 삼국시대, 고구려, 백제, 신라. 또 신라가 통일했다라고 하는데 사실은 통일이 아니죠. 일부 통일이죠. 그래서 신라 백제의 땅을 통일하고 또 위쪽은 또 나중에 고구려 뒤를 이어서 이제 고려라는 나라가 또 뭐 발해, 뭐 고려 이렇게 쭉 이어지게 되죠. 그러면서 이제 조선시대가 500년, 조선왕조 500년에서 500년이 이어지면서요. 결국 조선이란 나라가 멸망을 당하게 되고요. 1948년 또 남한에서 대한민국이란 나라가 세워지게 되고 오늘 우리에게까지 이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남한과 북한이 이제 분단이 되었는데요. 남한의 이 나라 이름은 무엇이죠? 대한민국. 또 저 북쪽에 있는 나라는 뭐라고 부르죠? 예, 조선 민주주의 인민공화국. 그래서 그냥 조선이라고 합니다. 조선이 망했어요? 안 망했어요? 네, 망했는데 왜 저 사람들은 왜 조선이란 말을 계속 쓸까요? 예, 저 사람들은 하여튼 조선이란 말을 끌고 갔어요. 자, 그러면 어떤 결과가 일어났나요? 예, 저 북쪽에 있는 나라는 조선이란 그런 정통성을 가지고 가려고 한 거예요. 원래 조선이 왕이 성이 뭐였죠? 이씨였죠. 이씨. 태조 이성계가 세워서. 근데 저 북한은 지금 성이 뭐죠? 예, 김씨죠. 김씨. 예, 김씨. 뭐 제주 김씨래나 어디 김씨래나 하여튼 김씨래요. 김씨. 자, 저들은 이 조선이라는 정통성 또 뭐 항일운동을 해가지고 자기네들이 진정한 정통성을 가지고 있다. 일제 식민지를 청산하고 일제 친일파 세력들을 척결하고 자기네들이 진정 정통성 있는 조선의 후예다라면서 이야기를 합니다. 무엇을 얘기하려고 하냐면요. 우리나라가 여러분 조선이란 나라가 비전이 있습니까? 뭐 물어볼게요, 여러분. 우리나라 조선이란 나라가 비전이 있어요? 우리나라 조선이란 나라는요, 같은 동포인데도 불구하고요. 같은 동포인데도 불구하고 노예제도가 있었어요. 노예제도. 그러니까 태어나면서부터 여러분 성씨에 의해서 신분에 의해서 노예제도가 있었던 거예요. 우리가 서양 사람들, 뭐 유럽인들, 또 뭐 미국에 대해서 노예제도가 있었고 막 비난을 하죠. 그런데 사실은 그들은 피부 색깔이라도 다르고요. 문화나 언어라도 달랐지만 우리는 어떻죠? 생긴 거 똑같아요. 그런데 단지 부모로 인하여서 태어나자마자 불가촉 천민이 되는 거예요. 우리나라 더 악질입니다. 더 악질, 악독한 거죠. 같은 언어, 같은 피부 색깔, 같은 민족인데도요. 우리는 노예처럼 굴었어요. 노예. 그러니까 서양 사람들이 보면은 우리나라 사람은 어떤 사람이에요? 쟤네들은 같은 민족인데도 노예를 만들어서 그렇게 사용하는구나. 우리나라 어떻습니까? 지독한 가난이었어요. 가난. 이제 그 좀 적도 가까운 데 있으면은요, 벼농사를 하면은 2모작, 3모작까지 해요. 그리고 뭐 먹을 것이 그냥 널렸어요. 근데 우리나라는 어떻죠? 정말 먹고 살기 힘들고요. 벼농사, 쌀농사 하기가 굉장히 어려웠어요. 굉장히. 그래서 제주도 땅에는요, 이 흙 자체가요, 예, 물이 빠지는, 물이 이제 고이는 땅이 아니에요. 그래서 벼농사를 하려면은 수농법을 해야 되는데요. 제주도에서는 물이 숭숭숭숭 다 빠지고 없어가지고요, 벼농사를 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제주도 사람은 뭐 먹고 살았어요? 못 먹었어요, 쌀을. 쌀을 못 먹고 다른 거 먹고 살았어요. 우리나라 어떻죠? 대부분 쌀을 먹고 살기 힘들었어요. 가난했어요. 그러니까 보릿고개가 있었어요. 이 보리하고 그 다음에 쌀이 생산하기 그 춘곤기, 정말 이 보릿고개를 죽지 않고 넘겨야만 목숨을 연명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지독한 가난 속에 휩싸여 있고요. 같은 동포끼리 노예제도가 있어서 정말 불가촉 천민처럼 태어나자 사람 취급도 받지 못하고 살았던 민족. 그리고 우상이 얼마나 심했습니까? 우상이요. 삼국시대에는 불교가 있었고요. 또 뭐 조선시대에는 유교가 있었지만 이 샤머니즘과 미신이 얼마나 많이 팽배했는지 모릅니다. 그래서 여러분 정말 그 영향이요, 아직까지도 뿌리 깊게 아주 붙어 있어요. 우리나라가. 그 미신의 영향이요. TV에서도 보면은요, 공공연하게 그 미신 그런 것들을 아주 굉장히 자주 나옵니다. 특히 묘자리에 대해서요. 대통령이 나오면은요, 그 대통령 나온 집안의 묘자리가 잘 써서 대통령이 나왔다. 하여튼 우리나라는 뼛속까지 우상에 빠져있는 민족입니다. 여성에 대해서 어떻게 했죠? 여러분, 이 이슬람은요, 뭐 합법적으로 3명의 아내를 둘 수 있었지만 우리네 조선시대 양반들 몇 명의 부인을 뒀었죠? 몇 명 뒀어요? 왕은 몇 명 뒀어요? 왕은요. 왕을 보면은 왕이 부인이 한 명이에요? 여러 명이에요. 여러 명. 그러니까 우리나라가 정말 조선시대도 그렇고요. 그 이후의 역사를 보면은 찬란한 문화 역사가 아니라요. 신분에 의해서 소수의 귀족과 왕족들만 잘 살고 배부르고 있었고요. 대다수의 많은 사람들이 가난과 우상 속에 찌들어 살았습니다. 특히요, 여성들은요, 사람 취급도 못 받았어요. 여성들은요. 우리나라가 복음이 들어왔을 때 여성들은 사람 취급도 못 받고요. 여성은 양반네 가문에 태어나도요, 배움의 기회가 없었어요. 그러니까 선교사님들이 한 게 무엇이었어요? 여학교를 만드는 거였어요. 그러니까 우리나라 뭐 이화여대, 숙명여대, 뭐 많은 여자대학교가요, 선교사님들이 여자들에게도 교육의 기회를 주기 위해서 그렇게 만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나라는 뼛속까지 우상을 숭배하고 뼛속까지 잘 되기 힘든 그런 구조를 가지고 있는 나라였어요. 5,000년의 역사 속에서 맨날 이리 맞고 저리 맞고 5년에 한 번씩 보따리를 싸고 피난을 가야 했던 나라. 양반들이나 일부 귀족들은 정말 자기네들 배만 두둑히 하면서요, 그 많은 대다수의 백성들을 핍박하고 노예처럼 굴면서 살아왔던 그러한 뼛속까지 저주받은 그러한 민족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민족, 이러한 가난, 우상, 이러한 나라가요, 예수님의 복음이 이 땅에 들어오면서 우리나라가 정말 이렇게 잘 살게 된 거예요. 우리나라가 이렇게 잘 살게 된 거예요. 어떤 사람은 우리나라가 원래 잘 사는 유전자다. 우리나라가 원래 똑똑하고 부지런하고 원래 잘 사는 민족이다. 그래요? 그렇지 않잖아요. 5,000년의 역사가 그걸 말하잖아요. 복음이 들어왔기 때문에 우리가 이토록 잘 살았던 거예요. 우리에게 복음을 전해준 나라가 어딘가요?
미국이잖아요. 물론 이제 그 전에 영국 토마스 선교사라든지 물론 다른 분들이 또 중국 통해서 접할 수는 있었지만 공식적으로 우리나라에게 복음을 전해준 나라는 미국입니다. 미국 북장로교 언더우드 선교사님, 미국 감리교 선교사 아펜젤러 선교사님이 1885년 부활절 아침에 일본을 거쳐 부산항을 거쳐서 인천 제물포항에 우리나라 복음을 전해줬어요. 1885년이니까 지금 몇 년 됐어요? 140년이 됐어요. 우리나라가 왜 잘 살게 됐죠? 복음이 들어왔고요. 복음을 전해준 그 미국이요, 우리나라 잘 살게 해줬어요. 미국에서 얼마나 많은 그 자선사업가들이요, 우리의 나라의 학교를 세우고 병원을 세워주고요. 연세대 병원 세브란스도 다 그 자선사업가에 의해서 돈을 받아서 다 그렇게 만든 것 아닙니까? YMC, YWCA, 여자들을 위한 이화학당, 여러 많은 학교들, 우리에게 복음을 전해줬기 때문에, 또 미국과 같은 그러한 나라들이 우리에게 복음을 전해줬기 때문에 우리가 이토록 부강하고 잘 산 나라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우리나라가 이제요, 잘 살게 되니까요, 타락하기 시작합니다. 가장 먼저 어디가 타락할까요? 항상 지도자가 타락하고요, 항상 종교계가 많이 타락을 하게 됩니다. 우리나라 지도자들이요, 다른 거 다 떠나서요, 지금 대통령이 누구입니까? 대통령이 지금 12가지 혐의로 5가지 재판을 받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재판이요, 무슨 나라를 구하기 위한 독립운동이 아니에요. 다 개인 비리예요. 그런데 어떻습니까? 선거법에 의하면 100만 원 이상 벌금이 나오면은요, 국회의원 내려놔야 되고요, 모든 자격이 다 정지되는 거예요. 피선거권 자격이 없어요. 그러한 사람이 지금 대통령이 됐습니다. 지금 전 세계에서 어떻게 이런 나라가 있지? 아니, 대한민국이라는 나라는 도덕이라는 것이 있는가? 이 나라의 민족은 윤리라는 것이 있는가? 하다못해 지금 나이 드신 어른들은요, 이 나라가 왜 이렇게 썩었지? 망하려고 그러나? 다들 걱정과 불안의 마음으로 이 나라를 바라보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40대, 50대는요, 젊었을 때는 좀 진취적이고 뭐 그런 성향이 있어서 좌파적인 성향을 갖고 있어도 대부분 나이가 들면은요, 우파적인 성향, 즉 전통과 우리가 지켜야 될 그러한 가치들을 지키려고 하는 보수 성향으로 많이 바뀌어요. 그런데 우리나라 좌파들 어떻습니까? 40대, 그 50대 되는 사람들 어떻습니까? 흔히 말하는 강남 좌파예요. 강남 좌파. 그 조국과 같이 우리나라 상위 10% 이내에 살면서요, 1% 되는 사람들을 비난하면서 살고 있는 강남 좌파들. 온갖 누릴 것 다 누리면서요, 그 위에 있는 1%들, 대기업들, 그런 사람들을 다 내리깎고요, 다 망하게 하고 있어요. 지금 우리나라가 결국은 어떤 상황 가운데 놓여 있냐면요, 모든 도덕과 윤리가 파괴된 나라로 인식되고 있는 것입니다. 그 책임이 어디 있나요? 바로 오늘날 우리에게 있는 것입니다. 더 정확하게 얘기하면은요, 교회, 우리 믿는 성도들에게 그 책임이 있는 것입니다. 지금 우리가 성공 위주로 살아오고요, 좋은 대학, 좋은 직장, 많은 돈, 더 큰 아파트, 이러한 맘몬주의에, 황금 만능주의에 빠져갖고 살아오다 보니까요, 도덕이나 윤리가 다 해이해지고요, 다 타락한 모습으로 살게 됩니다. 좀 살만하고 좀 더 괜찮으면은요, 다 음란하고 타락하고 바람피고요, 온갖 죄란 죄악은 다 범하면서 살고 있는 그런 타락의 지경에 빠져 있다는 것입니다. 괜히 대통령이 저런 사람이 된 게 아니라 우리나라 전체적인 직업윤리나 전체적인 국민의 도덕성이요, 타락했기 때문에 지금 우리가 그러한 도덕적인 해이함 가운데 빠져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사태에 대해서 여러분, 우리가 정말 애통하는 마음을 가져야 되고요, 이 나라 이 민족에 대해서 가슴 아파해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소돔과 고모라가 불과 유황에 멸망했을 때요, 그 도시에 있는 사람들은 다 함께 멸망했어요. 다 함께 멸망했어요. 내 가족, 나만 편안해서 된다? 그렇지 않아요, 여러분. 우린 공동체라는 한 배를 탔기 때문에요, 이 나라 민족과 한 공동 운명체예요. 6.25 전쟁이 나면은 우리나라 전체의 전쟁이 나는 거지, 나는 전쟁 싫다고 해서 안 나는 게 아니에요.
핵무기가 떨어지면은 전체 그 지역에 있는 사람들이 다 불바다가 되는 것이지 나만 괜찮다고 하는 것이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이 나라의 민족, 이 시대 속에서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이 있습니다. 도덕과 윤리가 타락된 이 현실을 보면서 애통하고 가슴 아파하는 마음을 우리가 가져야 되는 것입니다. 오늘 시편 41편에 가난한 자를 보살피는 자에게 복이 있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여러분, 이 땅이 얼마나 가난하고 얼마나 힘들고 얼마나 영적으로 괴로워하고 어려워하는 자들이 많이 있는지 아십니까? 그들을 향하여서 여러분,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다가가고 그들을 위로해 주고요, 그들에게 예수님을 전하고 인도해 줘야 되는 거예요. 우리나라가 전 세계에서 가장 자살률이 높고요, 경기도 31개 시군에서 자살률이 제일 높은 데가 연천 땅이에요, 여러분. 제가 이제 14년 차로 연천에서 계속 목회를 하고 있는데요. 왜 그럴까? 아니, 연천 물 좋고 공기 좋잖아요. 왜 그럴까? 왜 자살률이 높지? 왜 그럴까? 왜 그래요, 여러분? 왜 그래요? 여러분이 살고 있는 도시잖아요. 복음화율이 그만큼 낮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연천이요, 복음화율이 정말 낮아요. 낮아요, 여러분. 예수님을 안 믿고 공기 좋고 물 좋아도 아무 소용이 없어요. 예수님 안 믿고 잘 되는 거예요? 그건 저주예요. 우리가 아무리 좋은 환경이라 할지라도요, 예수님의 복음이 이 땅 가운데 전해지지 않으면은요, 그것은 타락한 도시, 저주받은 도시가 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나라에서, 경기도에서 가장 자살률이 높은 이 땅 가운데 하나님께서 우리 청산교회를 세우시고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하나님의 자녀로, 성도로 부르셨습니다. 우리에게 사명이 무엇입니까? 우리의 시대적 사명이 무엇입니까? 바로 이 땅 가운데 가난한 자들, 가난한 영혼들, 그런 자들에게 예수 그리스도 복음을 전해줘야 되는 것입니다. 지금 우리나라가 국민소득 3만 5천 불이다, 선진국이다 그렇게 외치지만은요, 영적으로는요 아주 황폐하고요, 정신적으로는 다 병들어 있습니다. 우리 자라나는 청소년들, 청년들이요, 다 마약과 대마초 다 한 번씩 이제는 접촉하는 그런 시대가 된 거예요.
가난한 자. 이제는 물질적으로 가난한 것이 아니라 영적으로 가난한 자, 정신적으로 가난한 자, 그 영혼이 황폐하고 가난한 자가 우리에게 넘쳐나 있습니다. 이제는 나라의 최고 대통령이라고 하는 사람이요, 온갖 범죄 혐의로 갖고 있기 때문에요, 이제는 모든 국민들도요, 이제는 우리 자녀들과 청소년들도요, 이제 도덕적으로 더 많이 타락한 시대가 되게 됩니다. 프랑스의 대통령이요, 자기 중학교 때 학교 선생님이고 자기 친구의 엄마하고 같이 삽니다. 뭐 나이가 한 25 이상 차이 나죠. 얼마 전에 그 프랑스 대통령이요, 비행기에서 딱 내리는데요, 그 대통령이요, 그 부인한테 얻어 터지는 장면이 딱 나왔어요. 비행기 문이 확 열리는데요, 그 부인이 주먹으로 대통령을 한 대 확 휘어차는 그 장면이 나왔는데 기자들이 다 그걸 찍었어요. 그런데 이 대통령은 이제 카메라가 바깥에 있는 것을 보고 즉시 정색을 하면서 내려옵니다. 네, 이 대통령이, 프랑스 대통령이요, 안 그런 척하면서 그 부인, 영부인 손을 탁 잡으니까요, 영부인이 손을 탁 뿌리칩니다. 그러면서 내려왔어요. 그러면서 기자들이 혹시 뭐 영부인하고 싸웠습니까? 뭐 있습니까? 했더니, 네, 우리는 뭐 도착하기 전에 가끔 그렇게 장난해요. 그게 장난입니까, 여러분? 그게 장난이에요? 네, 들리는 얘기로는 또 다른 여자 문제 때문에 그렇게 문제가 있었다라는 그러한 이야기가 있더라고요. 프랑스 대통령이요, 남의 멀쩡한 가정, 자기 친구 엄마랑 사니까요, 프랑스 사람들 정상적으로 결혼할까요? 안 해요. 안 해요. 나라의 대통령도 그렇게 멀쩡한 가정 이혼시켜서 남의 친구 엄마랑 살고 있는데 그 도덕적으로 멀쩡하겠어요? 그러니까 프랑스 올림픽 때 어떻게 했나요? 그 우리 기독교인들에게 가장 성스러운 최후의 만찬을요, 다 동성애자들이 그렇게 웃으면서 아주 그냥 난장판으로 만들지 않았습니까? 그 개회식, 그 올림픽 개회식을요. 그만큼 위에서 썩었기 때문에 밑에서도 그렇게 타락한 모습이 나오게 됩니다. 지금 우리나라가 그대로 그 전철을 밟는 거예요.
나라의 지도자가 가장 도덕적으로 윤리적으로 청렴해야 되는데 그렇지 못한 사람이 지도자가 됐기 때문에 이제는 우리나라 전체적으로 윤리적으로 도덕적으로 타락한 시대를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이제 어마어마하게 한 그런 죄악들이요, 우리 사회에 우리 가정에 만연할 겁니다. 왜요? 우리가 그만큼 해이해졌기 때문에, 그러한 지도자를 뽑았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마지막 13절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예, 13절입니다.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영원부터 영원까지 송축할지로다. 아멘, 아멘. 말씀을 맺습니다. 결국 이제 시편이요, 총 150편으로 이루어져 있는데 제1권이 1편서부터 41편입니다. 이제 41편 끝나는 이 곳이 바로 시편 41편, 바로 이 오늘 본문 말씀이고요. 그 마지막 끝나는 부분은 무엇입니까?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영원부터 영원까지 송축한다, 찬양한다 라면서 아멘 아멘으로 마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세상이 타락하고요, 원수가 득세하고요, 원수들이 정말 우는 사자같이 삼킬 자를 찾는 그런 악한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이러한 때일수록 우리가 다시 한번 예수님 복음으로, 하나님 말씀으로 무장해서요, 우리의 사명인 이 땅 가운데 가난한 자들, 그 영혼이 가난한 자들, 아직도 복음을 받아들이지 못한 그 영혼들을 향하여서 우리가 나아가야 됩니다. 그리고 우리가 선 곳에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예수님을 증거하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야 됩니다. 세상이 아무리 타락할지라도요, 하나님께서는 노아의 가족을 예비해 두시고요, 전 세계를 물로써 쓸어버리고 심판할 수밖에 없었지만 그래도 예비된 노아와 그 가족들을 예비해 두시고요, 이 방주를 통하여서 물의 심판에서 구원해 주셨습니다. 여러분, 이 방주는 무엇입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 주님의 몸된 교회 말하는 것입니다. 마지막 때 방주 되신 우리 예수님, 우리 교회 성도들 끝까지 주님 안에서 이 타락한 세상 가운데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